사진 출처, 도심 속 가을 공원에서 힐링 이벤트를 즐기는 평화로운 장면. 챗 gpt 생설, 선선한 바람과 함께 가을이 찾아온 9월 서울의 공원들이 예술과 함께 색다른 매력을 선보인다. 서울시는 가을의 정취를 느끼며 예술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 예술품은 매력정원을 운영한다. 이 프로그램은 9월 21일 토 뚝섬 한강공원과 9월 28일 토 10월 5일 토 낙산공원에서 각각 열린다. 예술품은 매력정원은 서울의 대표 공원에 예술을 더해 시민들이 매달 새로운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기획된 프로그램이다. 특히 9월에는 뚝섬 한강공원에서 미술과 음악을 주제로 한 이벤트가, 낙산공원에서는 풍류와 역사를 느낄 수 있는 투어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9월 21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3시까지 뚝섬 한강공원에서 미술이 펼쳐지는 정원이 열린다. 참가자들은 전문 어반 스케처스와 함께 뚝섬공원의 자연 풍경을 직접 스케치할 수 있다. 이 행사는 사전 신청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그림쟁이 지니와 귀성송의 시연도 감상할 수 있어 미술 애호가들뿐만 아니라 초보자들에게도 즐거운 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날 오후 16시에는 음악이 흐르는 정원이 음악분수 인근 무대에서 펼쳐진다. 이 공연에서는 3인조 록밴드 불고기 디스코가 등장해 펑크와 얼터너티브 록 등 다채로운 곡을 선보이며 시민들의 흥을 돋울 예정이다. 1970에서 80년대 디스코 사운드를 기반으로 하는 불고기 디스코의 무대는 서울의 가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풍류와 역사 예술이 만나는 낙산공원 9월 28일 10월 5일. 한편 9월 28일과 10월 5일에는 낙산공원에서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매력 가든 투어 낙산 풍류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낙산성곽길을 따라 역사 해설과 함께하는 산책 후 전통 판소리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이 투어는 사전 신청자에 한해 참여 가능하며 무료로 진행된다. 이번 낙산 풍류의 해설은 방송인 이동우가 오디오 가이드를 통해 제공하며 그의 독특한 음성이 산책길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줄 예정이다. 프로그램의 마지막은 국악 공연으로 마무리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판소리 공연이 가을밤을 더욱 풍성하게 채워줄 것이다.
서울시 관계자는 서울의 아름다운 공원에서 미술과 음악이 어우러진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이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느끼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채롭고 매력적인 여가 프로그램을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서울시의 예술품은 매력정원 프로그램은 시민들에게 예술과 자연이 어우러진 특별한 가을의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다. 뚝섬 한강공원과 낙산공원을 배경으로 한 다양한 예술활동은 시민들의 문화적 향유와 여가 생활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된다. 서울의 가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번 예술품은 매력정원 프로그램은 자연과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 다양한 미술 및 음악 행사와 풍류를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을을 서울의 공원에서 만끽해보자.